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2,000원 안팎이던 배달비가 요즘에는 6,000원, 거기에 더해서 10,000원까지 보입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한 끼를 먹으려다가 두 끼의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부담스러운 상황인 건데요. 거기다가 최소 주문 금액까지 맞춰야 되다 보니까 혼자 사는 1인 가구한테는 더욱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소비자들은 배달 주문을 망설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는 직접 매장으로 음식을 가지러 가는 소비자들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치킨 한 마리를 배달로 시켜 먹으려고 해도 배달비가 5,000원, 6,000원이 넘어버리기 때문에 음식값에 배달비를 포함하면 3만 원에 육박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배달비는 배달 라이더들이 다 가져가는 걸까요? 배달비는 계속해서 오르지만 오히려 라이더들은 계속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고객 배달비가 6,000원이면 라이더가 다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약 3,300원 정도 가져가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일반 음식점이 다 가지고 갈까요? 아닙니다. 일반 음식점에서는 오히려 배달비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전체 배달비가 7,000원이라고 치면 고객이 6,000원을 부담하고 음식점이 1,000원을 부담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손님이 내는 배달비 말고도 업주가 지불해야 되는 배달비가 따로 있는 건데요. 지금 한 음식점의 주문 내역인데 지금 보시면 11,000원 내역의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총 배달비가 6,600원, 손님이 4,000원, 음식점이 2,600원 부담을 하고요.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중개 이용료 823원, 그리고 결제정산 수수료가 같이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11,000원짜리 제품을 주문하면 손님 입장에서는 배달료 4,000원을 더해서 총 15,000원을 지불하게 되고요. 음식점 입장에서는 배달비 2,600원에 중개 이용료 823원, 그리고 정산 수수료 495원까지 총 3,918원이 빠지는 거죠. 약 35%가 떼이는 겁니다. 배달앱의 수수료로 인해서 일반 소비자들 그리고 일반 음식점 업주 입장에서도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금액들을 모두 부담하고 있다는 겁니다. 배달앱에서 가져가는 수수료를 줄이면 배달료는 충분히 줄어들 것 같은데요. 결국 배달앱 측에서 수수료를 줄인다거나 자영업자 측에서 줄인다거나 합의점을 찾아야 할 텐데 결국에 그 누구 하나 양보하지 않고 배달비만 계속 지속적으로 올리면 결국에 배달 서비스를 이용하려는 소비자들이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 과연 배달앱을 이용하는 소비자들은 줄었을까요? 여기서 잠깐 제가 분위기를 전환할 겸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깜짝 선물 오늘도 드릴 건데요. 그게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이 뉴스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가 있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 그리고 충전소 인프라 확대, 이런 전기차와 관련된 뉴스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들을 보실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는 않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23년도에 구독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남들처럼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반드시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이런 썸네일의 뉴스를 이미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뜨거운 이슈가 나왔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뭘까? 초전도체가 돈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가 생기면 이슈가 생긴 쪽으로 돈이 당연히 흘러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돈이 되는 사회적 이슈와 뉴스를 챙겨보고 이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경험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부자들이 하는 사고방식들, 이걸 어떻게 돈으로 연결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당연히 무료고요. 지난번에도 모든 구독자분들께 초전도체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골라서 추천을 드렸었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가격대에서 사야 되는지, 주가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지, 그리고 어떤 사회적 이슈로 돈이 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 주식이 어떻게 됐냐? 제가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주가가 3배가 넘는 330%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슈를 빨리빨리 캐치하실수록 저점에서 가장 싼 가격에 남들보다 빠르게 돈을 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주가 됐건 두 주가 됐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이슈로 수익을 내는 경험을 해보셔라. 백날 첫날 쳐다보는 것보다 이걸 직접 내 거로 만들어내는 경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렸죠. 어찌됐건 이때 당시에 참여하셔서 수익 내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도 이렇게 많은 구독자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고요. 현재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전기차인데 뉴스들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고 충전소 인프라 구축까지 약속을 한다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아, 그렇구나. 그런가 보구나. 이게 아니라 환경 문제로 전 세계에서 전기차를 타게 될 것이고 정부에서 미래 먹거리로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으니까 전기차 관련주들의 수요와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 이게 돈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23년도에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듯이 나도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면 제 번호 공개해놨죠. 이건 제 개인 연락처니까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습니다.
010-2275-7290번으로 전기, 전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으로 급등 가능성이 가장 높은 전기차 관련주 딱 한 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직접 매수해서 수익을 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받아가셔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시는 거고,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께 엄마 아버지가 돈은 못 줘도 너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 하시면서 알려드려도 굉장히 좋겠죠. 요즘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들을 알고 또 이와 관련돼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아주 지혜로운 부모님의 면모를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간의 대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건 덤이겠죠. 어찌됐건 무료니까요. 이번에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결국에는 부담스러운 배달비를 감당하지 못하는 소비자들이 점점 떠나고 있습니다. 무려 10개월째 지속적으로 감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소비자 이탈에 배달앱들이 할인 경쟁에 속속 나섰는데요. 쿠팡 와우부터 배달의 민족, 요기요까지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배달료를 깎아준다고 해도 소비자들의 지갑을 다시 열 수 있을지 굉장히 의문입니다. 한편으로 우리 네티즌들은 배달료와 관련해서 이런 의견들을 남겨주셨는데요. 물론 이 배달 어플의 도입으로 인해서 우리가 마음 편하게 집에서 시켜 먹을 수는 있지만 너무나 부담스러운 배달료로 인해서 소비가 줄어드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자, 오늘의 한마디를 끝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는요.